오늘 본문 말씀 시편 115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불 좀 켜주시고요. 시편 115편 조금 글씨가 작을 수 있는데 우리 쉬운 말 성경 버전으로 우리가 115편 1절에서 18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합독하시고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지 마소서. 영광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에 돌려줘야 마땅합니다. 진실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일이면 무엇이든 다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뭇 이방 민족들의 우상들은 고작 금이나 은으로 만든 것, 곧 사람의 손으로 빚어낸 것들입니다.
그러니 그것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모두 우상처럼 그렇게 되고 말 것입니다.
오 이스라엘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 주시리라.
오 아론 집안의 제사장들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 주시리라.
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 주시리라.
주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기억하셔서 복을 내려 주시리라. 그분께서 이스라엘 집에 복을 내려 주시고 아론 집안에 복을 내려 주시리라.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낮은 사람이나 높은 사람이나 모두에게 다 복을 내려 주시리라.
주께서 너희를 번창하게 해주시고 너희 자손도 번성하게 해주시리라.
진실로 너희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께 풍성하게 복을 받으리니
저 높은 하늘은 주의 것이지만 이 땅은 주께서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저 적막한 침묵의 땅으로 내려간 자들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지만 다같이 땅 위에 살아있는 우리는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리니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 주님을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이 시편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의 몸을 통해 하늘을 이 땅에 드러내기 원하시는 하나님. 예수의 몸을 통해 하늘을 이 땅에 드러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설교, 제목의 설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115편을 보면 우상들은 이 땅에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이기 때문에 눈에 보인다고 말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4절에 그러나 뭇 이방 민족들의 우상들은 고작 금이나 은으로 만든 것, 곧 사람의 손으로 빚어낸 것들입니다 라고 말해요. 눈에 보인다는 거죠. 금이나 은으로 만들었고 사람의 손으로 빚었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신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우상들은 이 땅에 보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히려 아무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는 신들이라고 조롱하듯이 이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그런 우상을 따르는 자들의 말로 이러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 이 시편 기자는 말하지요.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모두 우상처럼 그렇게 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You become what you worship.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예배하는 것대로 여러분은 됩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예배하느냐가 여러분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무엇을 예배하고 있느냐가 여러분의 삶의 끝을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는 여러분이 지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예배 지키자. 물론 우리가 예배를 지키는 거지요. 예배 자리를 사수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예배를 지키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예배가 우리를 지켜주는 겁니다. 예배가 우리를 살게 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진정한 삶 모습대로 이 땅에 이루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우상들은 이 땅에 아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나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지요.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능력이 있으시고 무슨 일이든지 다 이루시는 분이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2, 3절에 보면 어찌하여 문나라 사람들이 도대체 너의 하나님은 어디에 있느냐 하고 말하게 하시겠습니까? 너희들의 하나님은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야, 니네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어딨냐? 뭐 맨날 예수님 예수님 하는데 예수님 어딨냐? 신이 어딨냐? 라고 말한다는 거죠. 근데 뭐라고 합니까? 진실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할렐루야! 그가 원하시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시는 분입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들은, 땅에 있는 우상들은 이 땅에 아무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는 이 땅에 당신이 원하시는 일을 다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삶이 어떤지 9절에서 14절까지 시편 기자는 말하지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을 주시고 너희들을 번창케 하시고 너희들의 집의 복을 주시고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너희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너희들의 자손도 번성하게 해주신다. 할렐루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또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이 땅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편 기자가 15절 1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진실로 너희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께 풍성하게 복을 받으리니 저 높은 하늘은 주의 것이지만 이 땅은 주께서 사람들에게 주셨도다. 이 땅에서 하나님은 원하시는 일은 다 이루실 수 있다라고 시편 기자는 앞절에서 말했습니다. 근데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다 이루시는데 누구를 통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걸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인간을 통해서 하지 않으시면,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육체를 통해 하시지 않으시면 하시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이 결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획이 뭐였냐면 자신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육체를 가진 인간을 이 땅에 창조하사 하늘에서 완전하게 이루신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 가운데 그들을 통해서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갈망이었고 하나님의 꿈이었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눈에 보이는 인간을 만드셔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높은 하늘은 주의 것이지만 이 땅은 주께서 사람에게 주셨도다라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채로 가만히 두고 싶으신 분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하나님은 이 땅에 눈에 보이도록, 만천하가 볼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이 땅에 그 하늘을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일을 하나님은 이 육신이, 육체를 가진 자가 이 땅의 권세를 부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질서를 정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육신을 입어 이 땅에 오셨어야 되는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는 육체를 가진 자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를, 신이신 하나님을 육체를 입게 하사 이 땅에 오게 하신 것입니다. 왜냐? 땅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 시편 기자가 지금 노래하고 있는 하늘에 계셔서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도록 드러내는 공동체, 드러내는 존재, 그러한 피조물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에 넘어와서는 우리가 지금 에베소서 계속 주일에 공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뭐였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백성들을 다스리고 세상을 경영하는 하나님의 비밀이 뭐였습니까? 교회였죠. 교회. 근데 교회가 왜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교회를 뭐라고 에베소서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몸, 육신. 몸이기 때문에 이 땅의 권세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의 몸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권세를 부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세재민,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비밀의 계획이 무엇이냐? 이 땅의 새로운 몸을 통해 아담은 실패하였으나, 아담은 그 뜻을 거스렸으나 이제는 마지막 아담 예수를 통하여 세워지는 새로운 몸, 새로운 육체, 새로운 그리스도의 몸, 그게 뭡니까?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 보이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보면, 너희가 내가 행하는 일을 보면 누구를 본 것이다? 아버지를 본 것이다. 우리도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우리 코람데오 예수의 몸을 보면, 우리가 하는 사역을 보면, 우리가 하는 일을 보면 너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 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백해야 하는 예수님의 몸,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놀라운 일은 우리가 그렇게 살 때 이 땅 가운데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드러내고 보여주는 삶을 살 때 그것이 어떠한 일이 되느냐? 바로 시편 오늘 읽은 본문 17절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들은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저 적막한 침묵의 땅으로 내려간 자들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지만 땅 위에 살아있는 우리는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리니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 주님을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찬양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을 드러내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보여줄 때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 그래요? 나는 이걸 보여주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나는 이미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이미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뭐라고 해요? 그러나 내가 이것을 구하온 것은, 내가 이 죽은 자 나사로를 살리는 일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앞에 구하옵는 것은 목적이 무엇이냐?
내 눈앞에 있는 나의 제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을 더 믿기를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 뭐예요? 믿지 않는 자들, 나를 둘러싼 이 무리가 아버지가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를 통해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예수님은 기도하는 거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기적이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왜요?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찬양은 하나님이 뭐 찬양이 부족해서겠어요? 하나님이 막 나 찬양 안 받으면 막 자존감이 떨어지는 분이라서 그러겠어요? 하나님에는 영원토록 우리의 찬양과는 비교도 안 되는 놀랍고 장엄하고 위엄하고 아름답고 정말 화려하고 어마어마한 찬양이 지금도 24시간 끊이지 않고 영원토록 내 생물과 정말 뭐 판타지 같은 예배가 영원토록 울려 퍼지고 있어요. 근데 그러한 하나님이 갈망하고 계신 건 무엇이냐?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은 찬양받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할렐루야를 주님은 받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찬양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살아있는 자들의 찬양을 듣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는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 우리는 천국 간다 천국 간다 천국 간다 이러니까 무슨 저기 막 영어 표현으로 뭐 over the rainbow, 저기 멀리 있는 어디 저 우주 너머에 있는 이상한 하늘 천국이라는 그러한 막 영의 나라에 가가지고 막 마치 막 그 큐피트 천사가 막 구름 타고 다니면서 막 하프 연주하고 이런 예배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영원토록 어디서 주님을 찬양합니까? 하늘 가서 할까요? 아니요, 땅에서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예수가 이 땅에 올 때 이 땅 가운데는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집니다. 우리는 영원토록 땅에서 살 자들이에요, 여러분. 영원토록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발 딛고 살 자들이에요. 이 땅에서 지금부터 하나님을 이 땅에서 예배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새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에 동참하는 거예요. 새 땅의 예배에 동참하는 자들은 바로 무엇이냐? 헌 땅이라고 말하면 좀 웃기지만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서 발을 딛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을 이 땅에서부터 하는 자들이 새 땅에 가서도 영원토록 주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이 시편은 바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겁니다. 왜요? 예수님은 죽어서도 적막한 침묵의 땅으로 내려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 내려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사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교회의 몸, 자신의 몸을 이 땅에 남겨두사 자신의 몸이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토록 산 자들의 예배를 이 땅에서부터 아버지 하나님께로 올려드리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몸, 예수의 육신이 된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냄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기적을 베푸시고 역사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시게 함을 통하여 우리가 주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시편 115편 1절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오 주님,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지 마소서. 영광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에 돌려져야 마땅합니다. 교회를 통하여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교회에게 영광을 돌리려 할 것입니다. 와, 저 교회는 대단해. 와, 저 사람들은 대단해. 와, 엄청난 기적이다. 근데 이 교회는 첫 장에서부터, 첫 절서부터 어떻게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이 땅을 맡기셨고 이 땅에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인데 어떠한 영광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주님께만 영광, 주님께만 찬양되어지는 우리 교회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간증을 구하고 있습니다. 줄줄이 사탕 간증의 시즌을 선포하고 나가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예수님도 말했어요. 너희가 풍성한 열매를 맺어 내 제자인 것을 나타내면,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 구절이 뭐예요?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어. 그 다음 뭡니까? 왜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된다. 아버지가 영화롭게 된다라고 말해요. 여러분들의 삶에 왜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지 아세요? 왜 하나님의 간증이 있어야 되는지 아세요? 왜 여러분들의 삶에 열매가 맺혀져야 되는지 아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의 기적과 기도의 응답을 구하셔야 돼요. 그것이 있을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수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몸을 통해 하늘을 이 땅에 드러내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갈망을 채워드리는 예수의 몸된 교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